안녕하십니까, 이창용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하나팀장입니다.
네, 명문세가, 네, 유명하죠? 신현동에서.
네.
네, 안 유명해요?
대부분 다 아시죠?
130억짜리 집. <laughs> 네.
네.
네, 아, 보여주실 필요는 없고 <laughs> 어차피 안 사나? 못 사나? <laughs> 네. 저희는 못 사니까. 네. 이것도 못 사요? 이건 21억?
25억이요.
저기 뒤에 게 25억. 얘는 21억.
아, 네네네.
네. 21억, 25억. 네, 앞에 건 팔렸고. 네. 벙커 주차가 하나, 둘, 세 대? 넷? 다섯? 네. 여유있게 두세 대.
네.
네. 쭉쭉 넣으면은 뭐 4대 충분히 주차 가능하실 것 같고. 내가 땅이 130평에 150평 쓰는 거예요?
네, 전용 대지가 130평이죠. 130.7평입니다.
네. 실내가, 아니, 벙커 주차장 포함, 테라스 다 포함, 확장 포함해서 150평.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주차는 이렇게, 저기 세대는 못 들어가겠다. 그쵸? 두 개, 네.
세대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다 들어와도 두 개. 작은 차는, 네.
4대? 4대 가능할 것 같은데요?
알겠습니다. 네. 가능은 하죠. 네. 가능은 하고, 천천히 하나씩 보고 넘어갈게요. 네. 블랙 루버 판넬. 네. 블랙은 처음 보나? 그쵸? 어? 조명 들어오고.
아, 전에 여기가 금색이었죠?
금색이요?
금색이었어요.
그래요?
황금색.
<laughs> 네. 황금색도 마음에 드는데. 근데 블랙이 더 호불호가 없겠죠? 네. 그 안쪽에 그냥 조그만 창고, 네. 보일러 있고. 보일러가 아까 3층에도 있던데, 위아래 두 대 있나봐요?
집이 넓어서.
원래 올해 여름에 보일러 다, 그 도시가스 쫙 들어오기로 했는데, 연기됐나봐요? 네, 돈도 다 냈다는데. 일단은 LPG 벌크 쓰는 거잖아요.
네.
네. 변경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예정. 네. 여기도 창고가 하나 더 있네요. 네.
이 창고 좋네요.
잔짐 수납하기 딱 좋겠네요. 창고가 두 개. 여기가 메인 출입문. 벙커주차장에서 바로 올라가네요. 쫙! 센서 들어와라. 네. 둘, 넷, 다섯, 여섯 칸에 중간에 비어있고, 흑경. 네. 여기에다가, 여기는 앉아서,
앉을 수 있죠. 이렇게 쿠션 같은 거 이렇게 놓고, 네.
여기다? 네.
안 되나요? 앉으면?
앉으면 좀 그럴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러면,
이쁜 화분이나 그림 놓고, 저기다 벤치를 하나 놓죠.
네.
네. 창고가 하나 또 있어요.
팬트리 공간. 아, 이 공간 좋아요.
요새 신발, 네.
네. 이렇게 쭈르륵.
쭈르륵, 네. 이것도 높이 다 조절 가능하잖아요. 네. 부츠 같은 거 놓으셔도 되고, 청소용품 놓으셔도 되고, 슈드레서 놓으셔도 되고. 네.
히든도어, 네, 시공되어 있고, 일괄수동 스위치, 중문은 이렇게 여닫이. 네. 네. 천천히. 네, 텐션이 있어요. 네. 들어오시면 여기 작은 멀티룸이 하나 있네요. 장난? 21억.
네.
21억짜리 이만하면 작은 거예요? 모르겠네. <laughs> 네.
공간에 따라서 또 틀리지 않을까요?
네.
그러니까 큰 멀티 공간은 아니고요.
네.
좀 아담한 사이즈라서 저라면 여기를 애가 있잖아요.
네.
음악실로 꾸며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애기 주기 아까운데?
네요. <laughs>
사장님이 써야죠.
아, 사실 왜 좋은 데 많은데요.
<laughs> 아니, 120, 100, 아, 150평? 150평 중에 한 8평 정도는 내 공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내가 다 청소하고 관리하고 내가 번 돈으로 샀을 텐데, 이자는 내가 내야 되는데, 이거는 사장님한테 양보를 해주시고, 네.
네. 네.
뭐, 영화관 꾸미셔도 되고, 개인 취미 하셔도 되고, 침실로, 뭐, 네. 가끔, <laughs> 네, 싸우시면은 각방 가능하시고, 뭐, 보일러가 다 되고, 에어컨, 여기 지하 공간이라 여름에도 시원할 것 같은데 에어컨까지 다 있어요.
네, 방금 보여드렸습니다.
네. 네, 운동해도 되겠네요. 또 공기청정기까지 있는데 환기창까지 다 있어요. 잘, 용도에 맞게 잘 쓰시면 되겠네요. 근데 이거 문은 바꿔야 되겠다. 네.
좀 불편할 것 같아요.
어? 노출돼 있어서. 유리라서.
아니면 뭐 붙이면 되죠.
코팅을.
이렇게 블라인드, 지금처럼 이런 블라인드 달고, 요새 벽에 그 유리에다 또 붙이는 게 있잖아요.
네. 네.
이렇게 딱 가리면 되죠.
네. 딱 가려놓고, 나만의 취미 공간 만들어 놓고, 여기도 환기창 있고, 네. 오, 햇빛. 남향이죠? 네.
네.
대리석 계단, 네, 고급주택의 상징, <laughs> 대리석 계단.
아, 간만에 보네요.
그래요?
우리 최근에 멀바우만 봤죠?
네, 대리석, 네.
집마다 또 다 다른 거니까.
네, 오,
아, 이 집은 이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요? 참 기대를 크게 안 하고 와서 기대 이상.
네.
네. 괜찮죠? 거실 공간도 넓고, 아, 1층에 방이 있나?
없습니다.
있지 않아요? 저 방 아니에요? 저 뒤에?
방 있었네요. 아, 우리 아까 한번 둘러봤는데?
<laughs> 네. 뒤에 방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가볼게요.
네.
네. 이렇게 넓은 거실 이용하실 수 있어요. 조명도 깔끔하네요. 팀장님 뒤쪽으로 레일 조명도 있어서 그림 같은 거 걸어 놓으셔도 되고, TV 큰 거 걸어도 되고, 앞에 전망이 앞집에 살짝 가려 있긴 한데 나쁘지 않네요. 네.
왜 이렇게 숨차죠? <laughs> 계단 하나 올라왔는데. 시스템 창호. 네. 튼튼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 턱 있고, 이건 뭔지 모르겠네. 여기다 뭐 하려다 말았나? 여기 아직 다 마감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조금 안 된 부분이 있습니다.
네, 스위치랑 이런 것도 아직 다 하나도 안 달렸어요. 너무 일찍 왔네요.
정식 오픈은 내일입니다.
아, 그래요? 여기 라운드. 기둥 하나 있네? 네.
네, 둥근 기둥.
커튼에 가려 있어서 몰랐는데, 네.
아까 주차장에도 있었는데 독특하게 이뻐요.
기둥, 골드 프레임. 전에 앞집엔 이것도 다 골드였나요? 모르겠네.
네, 다 골드였어요.
그래요? 네. 필름 씌운 건가? <laughs> 네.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주방 공간도 널찍하니 좋은데요? 세라믹 상판으로 해서 졸리컷 시공, 팔메쿠드. 네. 20억 넘어가니까, 네. 800만원짜리부터 달아드려야죠. 네. 여기 공간도 넓고, 여기서도 마당 잘 보이고, 여기는 막히는 게 없어요. 앞에 쫙 다 보이죠?
아, 그러네요.
하늘도 보이고, 이따 2층 올라가서 저기 하늘, 그 산 능선까지 다 보여요. 태전동 다 보이더라고요. 태전 신도시. 여기는 식탁자리. 이렇게 나요? 이렇게 나요? 조명은 이렇게 놓으라고 해놨네?
길다랗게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조명에 따라서.
네. 됐고, 여기서도 마당 나가실 수 있고, 냉장고 동선 좋네요. 세대, 식기세척기 빌트인 돼 있고, 광파오븐, LG 3구 인덕션, 팔메쿠드. 요게 좋아요. 뭐요? 왔다 갔다. 아, 소리. 아, 소리, 이거 칠판 깎는 소리.
네.
네, 이렇게 빼서 달아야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꽂으시면 돼요. 네. 시스템, 여기 걸이 다 있어요. 더
아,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거네요.
추가하셔도 되고, 빼도 되고. 네. 상부도 유리장, 조명 다 들어와 있고, 블랙 싱크볼. 한스그로의 수전. 이쁘네요.
네, 식기세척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세라믹 상판, 서랍장, 이제 서랍, 와인셀러까지 완벽하게 잘 되어 있고, 홈바가 없는데요? 홈바? 여기 있네.
오빠 여기 있죠?
네. 양쪽 다 열어요?
이렇게.
잔 이쁘다.
그러네요.
골드잔도 있네요. 골드잔은 또 처음 보네. 네, 콘센트도 있고 다 있어요.
밑에는 수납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안 쓸 때 이거 안쪽으로 넣으시면 돼요. 네, 안쪽으로 들어가요.
네. 오래간만에 보네요.
열어놓고, 키 큰 장, 안쪽에도 조명 다 들어오고, 네. 또 여기는 보조주방. 여기에 냉장고 하나 더 들어가나요?
아니요, 김치냉장고 있으면 이렇게 놓으라고 공간 만든 거 아닐까요? 저희 냉장고 이미 되어 있습니다.
네, 한 칸 비어있고. 네. 오븐이 하나 또 있네?
강파분이 저쪽에 없었어요.
있었어요? 저기 있잖아요.
어디요?
아니, 말씀드렸잖아요.
강파분은 여기 없는데요?
아, 여기 아일랜드 있잖아요. 여기.
그러네요?
네.
저 왜 못 봤죠?
아까 설명드렸는데 식기세척기랑 세트로 딱 이렇게 안내해드렸어요.
오, 죄송해요.
두 대. 네. 광파오븐 두 대는 오랜만에 보는 거야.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처음 보나?
네.
네. 그리고 인덕션에 환풍기도 설치되어 있고, 멀티 콘센트, 네, USB 2개. 네, 조명에도 들어오는데, 네, 들어오죠?
네.
하나네요. 끄고, 딸깍. 네, 상부장 뒤로,
수납이 많아요. 네.
네, 수납이, 여기도 다 조명 넣었네. 네. 조명빨, 무시 못하죠?
그럼요.
냄새빨도, 좋은 냄새 나는데? 아, 밑에 디퓨저가 쓰러져 있네요.
네.
네. 닫으면 스르르 닫히고, 여기도 수납? 인가요?
네.
팬트리 수납. 네, 블랙. 네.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안 들어요?
아니, 좋죠. 네.
마음에 들어요? 네. 커피콩이네? 네.
여기 실장님이 센스가 있나 봐요.
좋아하시잖아요. 네.
딱 열었을 때 꽃 화분도 있고, 향 나라고 딱 넣어놨네요.
네. 아, 그래요? 네, 이거 드세요.
아, 이거?
좋아하시잖아요.
아니요. 제가 왜 커피콩을 이렇게 씹어 먹나 했더니 빈혈이 심하면 흙이 땡긴대요.
아, 네. 아, 그래요?
요새는 빈혈약을 잘 먹고 있어서 커피콩 끊었습니다.
네. 오, 김밥 말때. <laughs> 네. 패스. <laughs> 아, 자꾸 헛소리를 하지? 집만 소개해드릴게요. 네.
근데 너무 또 집만 설명하면 재미없어요.
아, 그래요? 이 앞에 땅 550이래요?
아, 여기요?
네, 전망 나오는 땅은. 저 옆에 전망 안 나온 데는 한 450?
네.
네. 근데 여기는 또, 여기 집 지으려면은, 여기 또 그게 있어가지고, 뭐 내야 돼요. 발전기 같은 거. 그냥 못 줘요. 야, 조경이,
아, 여기 조경 이쁘네요.
네, 딱 내 스타일이네.
딱 관리하기 좋고.
네. 딱딱 파티션, 딱 공간 분리 잘 돼 있고, 네. 구역별로. 네. 여기 사과는 파, 그런 거 심으시면 안 되나?
아니요, 제가 그 생각했는데 지금 여기 개인적으로 얘 안 좋아해서 이거 뽑은 다음에 <laughs> 텃밭 할까.
네? 여기다가요?
네.
그 생뚱 맞을 것 같은데?
아니요, 텃밭도 예뻐요.
구석에는 안 보이는 데다 해야지.
아유, 괜찮아요.
옥상에다 하시던가.
주방 옆이잖아요.
그래요? 아니, 저기 뒤에다 화단에서 따로 만드시는 게 낫지. 이거 딱 깨는데, <laughs> 여기에 있으면.
네.
네. 네. 관리할 것도 없고, 예쁜데? 네.
오, 키가 180 넘네요.
네. 네. 숱이 많네요. 저도 예전에 숱이 이만큼 있었는데, 지금 다 날라갔어요. 네. 그리고 포세린 타일로 마당 잘 돼 있고, 네. 아까, 이게 거실, 이 방 있네요.
네.
방에서 나올 수 있네.
네.
네. 그 뒤에는 뭐 없겠죠?
아까 너무 급하게 봤나 봐요.
네. 알겠습니다.
또 포치 공간이 널찍하니 되어 있어서 이 공간에 의자 놓고 앉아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여기가 딱 명당 자리네.
네. 아, 이렇게.
하, 네. 요새 머리가 많이 아픈데 여기 오니까 조금 나아지는 것 같긴 한데요. 기분상.
마음이 편안해지죠.
네. 그러려고 단독 오시는 거겠죠? 네. 콘크리트 더미 쌓여서, 네. 호이자. 2층 저기 방 보고 화장실 보면 되겠네요.
네. 아, 아까 화장실만 보고 방은 안 봤어요.
여기 방 있잖아요. 네. 침실, 자녀분 침실, 네, 자녀 침실, 에어컨, 시스템 창, 여기서 이제 마당 바로 나갈 수도 있고, 네, 여기에 수납, 붙박이장이 4칸.
아, 한 칸이 아니고. 네.
자녀분 좋아하려나? 아,
오늘 잘 안 갖고 와서 사이즈를 못 재요.
차는 항상 안 갖고 다니는데요.
아니, 제가 항상 사이즈를 재는데 오늘은 못 재고 있습니다.
네. 네. 사이즈, 뭐, 이 정도? <laughs> 네. 이건 대나무네. 네. 이쁘네요, 소품. 네. 이런 거 팔까요? 하나 만들어서. 보일러 이제 컨트롤 달릴 거고, 다 히든 도어에, 오, 깜짝이야. 네.
인사하네요.
자동으로. 네. 얘가, 그래요?
장단점이 있죠?
좋긴 한데 고장 잘 날 것 같은데, <laughs> 아닌가? 네. 그리고 이렇게 세면대 자연배수, 불도 들어오고, 수납도 있고, 안쪽으로 샤워 부스. 네, 해바라기, 벽배관은 아니고, 환기창 있고, 이건 창호네요. 네, 블랙. 앞에는 골드 컨셉이고 여기는 블랙 컨셉.
디자이너가 바뀐 거 아닐까요? 분위기가 좀 바뀌었어요.
거기에요? 네.
같은데요?
아니, 딴 데.
네네.
네. 저기, 저 옆에 거기 같은데. 계단이 높지 않네요. 네. 올라가기 편하겠죠?
폭도 좀 넓어가지고 좀 안정감이 있습니다.
넓어요. 네. 강화유리, 손잡이.
거기는 안 잡는 게 좋지 않을까요?
왜요?
닦아야 되잖아요.
<laughs> 네. 알았어요. 바로 오른쪽에 침실. 네. 또 다 닫아놓으면 손잡이가 없으면 모르겠네요. 네. 피처 레일이죠. 조명, 레일 조명 다 있고, 양쪽으로 갤러리 만들어도 되겠네.
네.
미술관처럼. 네.
<laughs> 저 닫아놔야 되겠다. 세탁기 보여서. 네. 깨잖아요? 그죠?
아니요, 괜찮아요. 네.
전 안 괜찮아요.
아, 그런가요?
닫아놓으면 되죠.
네.
네. <clears throat> 안쪽으로 메인 침실. 여기가 좀 살짝 아쉬웠던 게, 살짝? 조금? 많이 <laughs> 아쉬웠던 게, 안방 침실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쵸?
그전 타입은 여기 붙박이장이 있었어요.
더 좁았어요? 더 좁았죠?
근데 차라리 붙박이장을 없애니까 좀 아늑한 느낌이 드네요. 넓은 공간은 아닌데 뭐 요새 또 잠만 자는 것만 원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네. 그쵸? 취향 차이긴 한데, 네.
저는 안방을 아이한테 내줬습니다. 저는 딱 잠만 자고 아이는 방에서 하는 게 많잖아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대신 넓은 테라스가 있네요.
네,
쭉 뒤로 작은 방까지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연결되어 있는 테라스입니다.
네. 네. 다 확장해서 넓게 했을 수도 있는데, 얘는 컨셉이 요건가 봐요. 네.
네.
TV 그래도 여기다 걸면 볼 수 있겠네요. 고
아니면 침대를 이렇게 세로로, 네, 네, 이렇게 반대로 놓으면은 TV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좀 더 확보가 돼요.
돌려놓고 정면 보게, 딱 저 산꼭대기랑 딱 일직선이네. 네. 네. 문영산 <laughs> 전기를 바로 받을 수 있는, 네, 위치로 돌려놓으시면 되시고, 대신에 드레스룸이 넓나요?
네. 넓어졌죠.
네. 이렇게, 아, 밀고 들어가는 게 편한가? 네. 이렇게 밀고 들어오시면, 네.
놓으면 <laughs> 제가? 네.
들어오세요. 네. 스타일러 있고, 네. 5벌짜리인가요? 3벌짜리?
5번.
5벌. 바지걸이 다 있고, 꽁, 뚝뚝뚝, 액세서리 놓으시면 되고, 부족한데.
부족한가요?
더 컸으면, 21억이잖아요?
네.
네. 더 컸으면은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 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가, 이것 때문에 그래. 이것 때문에 그래요.
화장실, 화장실.
그쵸? 드레스룸보다 더 커. 네. 근데 이 집 컨셉은 이거야. 네, 이게 지금 방금 두 개, 안방 작은 거랑 드레스룸 조금 작은 게 이거 때문에 이제 좀 감쇄가 돼요. 네. 이 넓은 게 문제가 아니에요. 애도 자동으로 올라오고. 네. 샤워 공간. 다, 이쪽에서 서서 저쪽 보실래요? 샤워할 때, 여기 안에 들어가서 샤워할 때 밖에 <laughs> 볼 수가 있어요.
네. 아, 이렇게 보이는.
네. 또 누가 볼 사람이 없어가지고 안 닫아도 돼요. 네. 볼 테면 보라지 뭐. 네. 여기 누가 올려다 보겠어요? 보려나?
안 보죠? 마주치는 창은 없어요.
네. 샤워하면서랑 여기 반신욕 하면서, 네.
기네요.
이 라운드도 딱 인체공학적으로 딱 설계가 되어 있네요. 손잡이도 다 있고, 벽배관. 네, 여기서 딱 이렇게 전망 보면서. 네, 앞집에 저 창문은 다용도실 창문이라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딱 하면서 반신욕, 하루의 피로를 딱 풀 수 있는, 하고 자연건조. <laughs> 바로 나와서. 자연인. 네.
아, 그럼 안 될 것 같은데요?
왜요?
안 돼요. 네.
누가 저기 이상한 사람이 이사 왔더라. <laughs> 이렇게 소문나나요?
네.
네.
여기 수도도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반투명으로 딱 막죠. 네.
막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막아서 이제 저녁에, 네, 딱, 피로랑, 네, 스트레스 싹 다 날려버리고, 로망이죠, 로망. 네.
근데 욕실 너무 좋네요.
네. 네. 세면대도 양쪽으로 두 개 있고, 네, 벽배관 해서 니꺼 내꺼. 콘센트도 양쪽으로 다 있고. 네. 요새 쌍으로 많이 안 보이더라고요. 쌍으로 돼 있는 게 열리나요?
네, 열리는 거지 않을까요?
네, 오, 은근히 많이 열리고 수납도 많이 되겠네. 칫솔.
욕실에 필요해요.
네.
수건도 넣어놔야 되고, 휴지도 넣어놔야 되고.
네. 네. 안 보이게 싹싹 놓고, 뭐, 여기다가 이쁜 거 디피하셔도 되고, 네. 좋은데요? 샤워 공간. 이야. 흰펜, 신형. 이거 은근히 비싸더라고요. 이걸로, 네, 자연건조 하셔도 되고, 요거 바람건조.
디자인이 바뀌었네요.
뜨거운 바람 나와요. 얘는 불투명 유리. 용서가 되죠? 안 되나?
네, 좋습니다.
네. 그거 쭉 따라오시면, 어? 아, 이거 끝이에요? 방 하나 더 없었어요?
아니죠? 있죠?
아까 있었는데? 여기 구멍을 딱 3개 만들어 주셨네.
아, 빨래.
네.
이렇게.
흰옷, 아무옷, 속옷?
흰옷 아무옷이에요. 흰옷 검정옷, 색깔옷.
네. 흰옷, 색깔옷, 속옷, 뭐 이렇게, 네, 분리해서 따로따로 빠셔도 되고, 그냥 뭐 같이 빠셔도 되고, 싱크볼 있고, 여기다 걸어놔도 되겠네요?
수건 뭐. 네, 요새 스팀 다림 많이 쓰니까요.
아, 그래요? 네. 판때기 하나 덮는 것도 있던데.
아니면 이렇게 그냥 스팀으로 이렇게 해도 돼요.
알겠습니다. 상부 수납도 있고.
걸어놓고.
아, 이거 히든 도어라 못 봤네요. 밀고 들어가시면 작은 방 하나 있어요. 아까 안방 침실에서 이어지는 테라스예요. 여기서도 이제 마당 다 보이고 하늘도 잘 보이고. 여기도 앞에 거의 안 가리죠? 저희 앞에 건물. 네, 사이드로도 괜찮고.
붙박이장이 둘, 넷, 다섯 칸. 화장대도 있네요. 각방. 각방.
각방 화장실 좋죠.
아, 아니, 저긴 사모님이나 사장님이 쓰고, 여긴 사모님 쓰고, 침실로. 안 되나?
네.
네. 화장대 있으니까. 아니면 성인 여자 자녀분. 시민. 네, 가는 데마다 열리네. 네, 반갑게 인사를 해주네요. 그리고 대림버스, 세면대, 조명거울. 여기는 수납이 없네요. 여기 다예요? 네.
여기 화장실보다 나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옆에 밑에 수납이 있으니까 환기창. 네. 어쩔 수 없었네요. 뭐 여기는 안 뚫리고 뚫으면 안 되고 다용도실이잖아요.
네.
네, 자리가 여기밖에 없어서 수납은 이렇게 분장만 쓰시고 샤워부스, 블랙 프레임, 무힌지, 21억. 아직 오픈한 거 아니에요?
그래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요?
네.
네. 뒤에 게 더 기대되던데 뒤에 이제 율동공원 분당 쪽 뒷산이 아마 보일 거예요.
네.
거기가 끝내주긴 하는데, 네.
아직 공사가 안 됐죠?
대신 4억 더 비싸요. 땅도 더 크나?
면적이 좀 다릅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 3층. 총 4개 층 쓰시긴 하는 거네요.
방은 3개 맞네요.
지하층서부터.
네. 보일러가 아까 지하에도 있었고요. 3층에도 되어 있습니다.
150평이니까. 9, 5, 예. 예, 예. <coughs> 아, 아휴. 네. 딱 이 자리가 제일 좋네요.
와, 네.
그죠? 저기 산 다 보이죠? 가까운 산하고 먼 산까지. 롯데월드타워까지 여기 산 안 보여요.
네.
반대쪽이잖아요? 뒤쪽에? 네.
왜 테라스? 좋네요.
나갔다 오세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단지 내는 이렇게 전망이 있는 대신 좀 언덕은 많이 가파르게 있습니다. 그 점 감안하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구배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뒤에 전기 콘센트하고 수도 시설 되어 있습니다. 좋네요.
네, 언덕이 가파르다고요?
네, 언덕은 있습니다.
네. 대신 여기 단지 내에서 운영하는 제설차가 따로 있어요. 네. 이 정도인가? 아, 너무 심했나? <laughs> 이 정도? 아니다.
언덕은 있어요. 네.
한 이 정도. 45도 되나요? 네. 그래야 이렇게 딱 튀어 보이죠? 뭐, 네. SUV, 뭐 문제 없고, 사륜구동 문제. 후륜은 겨울에 조심하시고, 네. 버스 정류장 바로 밑에요. 네. 저기 130억짜리 한옥주택 밑에 바로 있어요.
아,
콘센트가 되게 많이 해줬네요. 왜 이렇게 많이 했을까요?
뭐 TV도 올려놓을 수 있고, 오, 되게 많네요.
네, 엄청 많네. 하나, 둘, 셋, 넷, 다, 6개, 7개. 아, 우퍼? 네, 스피커 자리인가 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네, 음악실 해도 되고, 네, 영화 뭐 이런 거 보셔도 되시고, 저녁에 올라오셔서 혼자. 아, 그럼 지하는 아들 주고, 위에 여기를 사장님이 혼자 다 써도 되겠다.
그래서 제가 아까 계속 그랬는데 참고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사장님 여기 쓰라고? 요거 쓸게는 사모님이 또 안 해줄 수도 있긴 한데. <laughs> 네, 여기 2구 인덕션하고 싱크볼 다 설치돼 있고, 네, 여기서 자급자족이 다 가능하네요.
냉장고도 있잖아요.
냉장고 어디 있어요?
이거 아닌가요?
이거 냉장고에?
냉장고 같은데.
아닐 것 같은데? 어?
네.
맞았네? 언제 봤어요?
아니요, 손잡이가.
아, 네. 손잡이?
냉장, 냉동고가 있습니다.
와인셀러는 아까 메인 주방에만 있었죠? 하나 갖다 놓으셔도 되고, 네.
네.
술장고, 아니 편의점 냉장고 그런 거 하나 딱 갖다 놓으셔도 되고, 테라스가 여기 하나 더 있어요. 화장실도 있고, 네.
이렇게, 모든 화장실이 다 이렇게 창이 되어 있네요. 여기도 창이 좀 큰데, 여기는 블라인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테라스. 네. 뒷집도 외관은 거의 비슷한데요? 그쵸?
네, 아직 오픈 안 된.
구조는? 근데 실내 인테리어 마감하고 적용하고 이런 거는 지금 와서 계약하시면 좀 변경 가능하시겠네. 그쵸? 근데 뒷산이 잘 안 보이나? 네. 일단 나중에 저기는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뒤에 나무가 너무 많아서 뒤에 율동공원이잖아요.
네.
잘 안 보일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옆에는 막 컨테이너 집도 있고 옛날 목조주택도 있고, 네. 여기는 다 개인들이 오셔서 다 한 채씩 다 하신 거예요.
많죠?
땅 이렇게 매입하셔가지고. 여기 이만 3개, 네, 저기 초입에 6개였나? 6개. 네. 잘 봤어요?
네.
탐나요?
좋죠.
탐나게 찍어드렸나? 모르겠네. 네, 21억. 네. 장점은 다 잘 설명해 드린 것 같은데, 네. 단점도 다 얘기해버렸고, 네.
네.
장단점 잘 고려해서 내 라이프 스타일하고 맞는다 싶으면은 연락 주시면 돼요. 고생하셨습니다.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이고요. 이 현장 궁금하신 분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